오늘은 아리엘의 심판과 구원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29장으로 넘어가면서 슬픈 애가가 시작이 되는데요. 슬픈 애가를 이사야가 노래하고 있으니까 실상은 누가 슬픈 노래를 부르고 계신 거냐면 우리 하나님이 부르고 계신 거예요. 너무 슬프셨어요. 그들의 죄 때문인데 슬프다고 그래서 그들이 안 됐다고 그래서 눈 감을 수는 없는 겁니다. 죄를 하나님은 눈 감으실 수가 없으세요. 그래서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고 거룩하게 하셔야 됐기 때문에 매를 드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1절과 2절에 보니까 그들의 잘못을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가 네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아리엘이란 말이 뭐냐면 문맥상 이게 좀 해석은 분분하지만 문맥상 하나님의 제단, 그러니까 제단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좀 설명을 드릴게요. 1절에 보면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 그러니까 아리엘은 지금 다윗이 진친 성읍이라는 것과 같은 뜻이죠. 다윗이 진친 성읍은 어딜까요? 예루살렘을 말하죠. 예루살렘을 다윗이 정복했고 그곳을 수도로 삼았거든요. 다윗이 왕이 되자마자 가장 먼저 행한 일은 법궤를 가져와 예루살렘 성에 안치하는 것이었습니다. 예, 그는 늘 예배를 사모하는 자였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아리엘, 예루살렘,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예루살렘 안에 있는 제단, 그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걸 아리엘이라 지금 부르는 거예요. 아리엘. 해마다 그 아리엘에는 절기가 돌아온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절기가 돌아오고 그래서 그 제단에 많은 제물들이 드려지죠. 반드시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거든요, 절기는. 근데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는데 2절에 보니까 내가 아리엘 곧 예루살렘을 괴롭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사를 계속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셔야 되는데 기뻐 받으시는 게 아니라 도리어 너희를 계속 괴롭게 하시겠대요. 뭐가 이상하죠 지금? 결국 그 예루살렘이 내게 아리엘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이게 뭔 이야기냐면 제단에 제물을 드리면 제물을 잡아 드리니까 피도 묻고 참혹한 현장이 되잖아요. 제단 위가. 이제 너희들이 드리는 그 제사가 내가 기뻐 받는 제사가 아니기 때문에 예루살렘 전체가 내게 아리엘처럼 될 것이다.
마치 제단 위의 그 제물처럼 예루살렘을 제단 삼으시겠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방 나라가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이 폐허가 되고 피폐해지고 망하게 되어서 그 제단 위에 제물이 피 흘리며 더러워진 것처럼 그렇게 될 것이란 뜻이에요. 참혹하죠. 그럼 그들의 제사에 무슨 문제가 있었냐? 이사야서 1장 13절에 그들의 죄를 이렇게 얘기하셨었죠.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그들의 헛된 제물, 거짓 분향, 도저히 가증해서 나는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너희는 그저 마당만 밟는구나. 몸은 계속 오는데 제사는 뭔가 행위는 있는데 하나님께 마음은 드리지 않으니 그 가증함을 난 견딜 수가 없다. 그렇게 말해요. 그리고 이사야서 29장 13절, 이건 이제 다음에 보게 될 본문에 있는 말씀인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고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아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고 입술로는 공경하는데, 입술로는 제사를 논하고 하나님을 경외한다 말을 하는데 마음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드리는 제사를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는 분인데 받으실 리가 없죠. 숱하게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드렸지만 마음은 하나도 없이 형식과 습관만 남아있는 너희의 제사와 제물을 나는 가증히 여긴다. 받지 않겠다. 입술로는 경배하는데 삶을 보니까 전혀 아니라는 거죠. 어떠세요, 여러분? 자신 있으십니까? 저 말씀 준비하면서 두렵더라고요. 내가 혹시 그러고 있지 않나? 저야말로 정말 얼마나 많은 말들을 제가 여기 쏟아놓습니까? 하나님, 제 말만 들으면 진짜 이 세상에서 제일 하나님 사랑하는 게 막 저 같아요. 말을 엄청 쏟아내니까 과연 내 삶은 정말 주님을 그렇게 뜨겁게 내 마음을 사랑하고 있는가? 여러분 자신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과 삶의 고백이 일치하세요? 혹시 이런 얘기만 맨날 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아, 기도해야 되는데, 말씀 봐야 되는데, 예배해야 되는데. 아무 소용 없어요. 예, 예배를 드려야죠. 기도해야죠. 말씀 묵상해야죠. 우리를 좀 돌아봐야 됩니다. 형식화되고 외식화된 우리의 신앙. 시간이 지날수록 모든 사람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마치 운동하지 않는 우리의 몸은 날로 날로 살이 쪄가며, 예, 그죠? 몸이 별로 건강을 잃어가고 좋지 않잖아요. 일부러 건강을 해치려고 막 일부러 막 먹고 일부러 막 디비져 자고 막 이런 분들 없잖아요. 나름 좋은 음식 먹으려고 애쓰고 나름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우리 몸은 점점 건강을 해치고, 예, 살도 쪄가고.
그게 엔트로피 법칙이라고 예전에 한번 설명드렸잖아요. 열역학 법칙, 엔트로피 법칙. 세상은 계속 무질서를 향해, 죄인들이기 때문에요, 죄를 향해 갑니다. 스스로 계속 그렇게 되지 않으려고 몸부림치지 않으면요, 나도 모르는 사이 점점 형식화돼가고 외식화돼가요. 처음에 분명 감동이었고 감격이었던 일들이 어느 순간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에어컨 나오는 예배당 언제부터 얘기입니까? 근데 이제 에어컨 하나밖에 없다고 짜증내고요. 우리가 그래요. 익숙해지면 당연하다 못해 나중에 지겨워하기까지 합니다. 아, 저거 또 해? 그래서 우린 타성에 젖는다, 매너리즘에 빠진다, 이런 말들을 하죠. 고인물이 잔잔해 보이니까 좋죠. 호수, 차차한 호수, 아, 평온해, 좋아. 그러나 고인물은 금방 썩어버려서요, 그 안에 생명체가 살 수 없고 나중엔 악취가 납니다. 그 고인물에서. 계속 하나님의 은혜가 위로부터 흘러와서 계속 신선한 물로 유지되어야 하는데 그냥 고여 있으니까 죽은 물이 돼버리고요. 거기서 냄새가 나요. 마치 회칠한 무덤처럼 부정한 존재가 되어서 아주 그 안에는 사악한 것들이 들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유다 백성들도 동일해요. 타성에 젖어 절기 때마다 빠지지 않고 제사는 드렸는데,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희생제물을 잘 드렸는데 그것이 형식적이고 외식적이었기 때문에 가증한 제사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사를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나은 거 아닌가요? 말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인격적 관계에서는요, 마음이 없는 형식은 안 하느니만 못해요. 오히려 사랑하는 사람이 막 선물도 주고 편지도 주고 막 입술로 사랑해 사랑해 이 세상에 너 없이는 살 수 없어 막 말하는데 마음이 하나도 없는 걸 어느 날 깨달았다. 이것처럼 역겹고 싫은 게 없어요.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지, 그런 생각 드시겠어요? 배우자가 나한테 잘해주기만 한다면 밖에서 다른 사람 만나도 됩니까? 잘해주는데 뭐 돈 꼬박꼬박 갖다 주고 들어올 때마다 사랑한다 말해주고 없는 사람보단 낫지, 그런 생각 드시겠어요? 밖에 두 명, 세 명 막 다른 만나는 사람들이 있는 걸 알았는데 들어오지 마. 문 잠가버리죠. 너 같은 거 필요 없어. 이게 사람 마음이잖아요. 이게 인격적 관계 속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에이, 그래도 뭐 가 예배 의자라도 앉아있으면 되지 뭐. 아니요. 하나님 그런 예배 받지 않으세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경외함으로 나오는 그런 참된 예배 받기 원하세요. 그렇다고 이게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을 갱신하라고 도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혹시 타성에 젖어 있고 습관적으로 예배하고 습관적으로 하나님과 관계 맺으며 외식하고 있는 모습이 있다면, 신앙생활에 흉내만 내고 계시다면 예배를 갱신하셔야 됩니다. 로마서 12장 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한번 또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이 말씀 보세요. 진짜 드려야 될 영적 예배는 어떤 예배냐? 너희 몸을 드리고 전 인격을 드리고 모든 삶을 드리되 죽은 제물로 드리면 안 되고 산 제물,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 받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받으나 마나한 거 다 죽은 거. 여러분도 죽은 생물 안 먹잖아요. 그죠? 할 수만 있으면 죽은 거 골라 드시는 분 계세요? 할 수만 있으면 살아있는 거, 싱싱한 게 비린내도 안 나고 좋은 거 아닙니까? 근데 금식하고 기도만 하셔서 <laughs> 잘 모르신 것 같은데 <laughs> 하나님도 산 제물을 받기 원하세요. 그러니까 외형적으로는 지금 이방 나라가 침략해서 심판받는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은 지금 이들을 참된 예배자로 빚고 싶으신 거예요. 매를 들어서라도 내가 받고 싶은 예배는 이런 것이 아니니까 매를 들어서라도 참된 예배 드리는 거룩한 백성 만드시겠다고 지금 매를 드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라도 죄로 인해 어떤 심판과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다면, 그렇게 느껴지시는 분이 있다면 딱 한 길로 가셔야 돼요. 회개하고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거 원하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결국 참된 예배 회복하게 하시려고 형식과 외식만 난무했던 이 예루살렘, 이 아리엘, 이 하나님의 제단을 심판을 통해 이제는 진정한 하나님의 제단 아리엘이 되게 하시겠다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절부터 4절까지는 심판의 얘기지만 5절부터는 하나님 마음 늘 왔다 갔다 하시죠. 5절부터는 다시 회복을 이야기하세요. 5절 한번 보세요. 그럴지라도 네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고 강포한 자의 무리는 날려가는 겨 같으리니 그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을 공격한 이방의 무리들 대단한 것 같지만 걱정하지 마라. 저들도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받을 것이다. 그들은 세미한 티끌처럼 돼버릴 거라는 거예요. 날아가는 겨같이 돼버릴 거라는 거예요. 완전 내가 그들을 박살 내겠다는 겁니다. 왜냐? 그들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존재일 뿐인데 이 일을 마치 자기가 능력이 있어서 한 것인 양 교만하니까 그 교만에 대해 심판을 받게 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들에게 이게 큰 위로가 되죠. 6절과 7절에 얼마나 무섭게 심판하시냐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와 회오리 바람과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그들을 징벌하실 것인즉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요새를 쳐서 그를 곤고하게 하는 모든 자는 꿈같이 밤의 환상같이 되리니. 꿈, 실체가 아니잖아요. 완전히 흩어버리시겠다는 선포예요. 8절 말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도 심판할진대 하나님이 없는 저들은 어떻게 되겠냐. 그들은 말할 것도 없다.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두 가지 교훈을 저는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백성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단지 고난이 있고 시험이 있을 뿐이에요. 혹시 내가 죄로 인해 넘어지고 내가 오늘도 하나님에 부족할지라도 매를 맞는 일은 있을지언정 망하는 일은 없어요. 매 맞을 때 늘 새벽에도 자주 말씀드리지만 매 맞을 때 끝까지 고집 부리는 사람 있죠. 입 다물고 막 끝까지 막 참으면서 진짜 미련한 거예요. 매를 드시면 빨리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회개해야 돼요. 거룩하고 정결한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내가 회복해야 될 예배의 모습은 무엇인지, 내가 회복해야 될 관계들이 있다면 그 관계는 어떤 것인지 돌아보셔야 돼요. 정말 살아왔던 대로 살지 마십시오. 달라져야 됩니다. 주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해 주시잖아요. 돌아보라고. 뭐 이쯤이야. 그럴 거예요. 왜냐하면 늘 살아왔거든요. 그렇게. 이 정도쯤이야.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 말씀해 주시는 기준으로 내가 미흡했다면 내일부터 달라지셔야 돼요. 그걸 기대하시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또 매를 드실 겁니다. 제가 새벽에 이제 늘 기도하잖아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기도를 할 때마다 그런 마음 가끔 주실 때가 있어요. 만약 망하고 하나님 만날래? 하나님 모른 채로 잘 살래? 그러면 뭘 선택해야 될 것인가? 뭐 선택하고 싶으세요? 하나님 만나고 잘 사는 거. 그죠? <laughs> 하나님도 만나고 이 땅에서도 잘 사는 거. 근데 만약 둘 중에 하나만 골라야 된다면 여러분 어떤 거 고르시겠어요? 하나님만 고민하시네. <laughs> 자, 나 하나님을 몰라도 돼. 이 땅에서 돈 많고 떵떵거리면 잘 살면 그만. 왼쪽 엉덩이 실록. 나는 망해도 좋다. 난 하나님 만나는 것이 내 인생에 가장 중요하다. 오른쪽 실록. 예, 대부분 다 오른쪽 실록 하신 걸로. 그럼 내일부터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뜨겁게 만날 수 있도록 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두렵죠? 왜 두렵죠? 하나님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정말로 솔직하게 한번 들여다보시라고 좀 도전하는 거예요. 왜 망하면 안 되죠? 그 돈과 명예와 부가 여전히 되게 소중하기 때문 아니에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 다 파산했다고 그랬잖아요. 파산하고 지금도 뭐 재산이라고는 없으신데, 저도 이제 그런 과정들을 이렇게 옆에서 지켜보면서 그 고백하게 되더라고요. 망한 거죠, 뭐. 두 분 뭐 70평생 사시면서 가진 거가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괜찮아요. 왜냐? 하나님을 제대로 만났으니까. 어차피요, 이 땅 떠날 때 아무것도 못 가져가요. 근데 우리 가서 주님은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갔는데 주님 맞으시죠? 주님 같긴 한데 맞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주님! 이러고 탁 만나야 되는데, 오, 왔어! 이래야 되는데, 누구? <laughs> 주님 아니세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한번 돌아보십시오. 좀 우습게 얘기했지만 내가 혹시 오늘도 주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거 있지 않는가? 그게 있으면요, 주님 절박하게 찾지 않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교만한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방 나라들 그들이 심판받는 이유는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그들도 하나님께 들어 쓰임 받았어요. 도구처럼. 그래서 그 은혜를 알아서 우리도 하나님을 잘 섬기자로 갔다면 그들도 복을 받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그 능력과 힘이 자기에게로 왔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제단을 짓밟았어요. 왜냐? 내가 그만큼 능력 있다 생각하고 그 나라의 신 내가 밟았다. 자신의 능력처럼 이야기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치시는 거예요. 이사야서 36장부터 39장에 그 얘기가 나오거든요. 앗수르가 쳐들어옵니다. 18만 5천의 대군을 데리고 와요. 18만 5천이면 어마어마한 대군입니다. 이제 우린 죽었다. 예루살렘 성을 포위했습니다. 이제 죽었다. 그러나 히스기야와 이사야가 기도하잖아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하룻밤만에 다 송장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교만한 자들의 최후예요, 이게요. 오늘 우리 모습도 한번 돌아보셔야 됩니다. 오늘 내가 많은 일들 하나님 은혜 주셔서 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그게 내 실력이고 당연히 내가 누려도 될 것이라 여기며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교만해지기 시작하면 안 돼요. 망합니다. 빨리 회개하고 겸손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 해봤어요. 양손에 영적인 무기를 드셔야 돼요. 하나는 영광의 창을 드십시오. 모든 일을 하고 그 영광을 누구에게 드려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 내가 영광 받으려고 하면 안 되고 하나님께 영광. 또 하나는 감사의 방패를 드셔야 돼요. 옆에서 막 나를 누가 세워주려고 해도 모든 감사, 하나님께 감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침에 눈을 뜨면서부터 잘 때까지 감사의 방패로 나를 자꾸 교만하게 하고 미혹하게 하는 어둠의 공격에 대해서 감사의 방패로 다 막아내세요. 무슨 소리야? 감사합니다. 오늘도 넘어져서 감사, 또 일어서서 감사, 아파서 감사, 병 나와서 감사, 모든 걸 감사로 한번 반응해 보세요. 내 안에 얼마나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오는지. 그래서 영광의 창과 감사의 방패를 쓰면 좋겠다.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다른 무기는 다 좀 버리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늘 감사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있으면 삽니다. 바울 사도는 이런 고백해요. 내가 고전 9장 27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바울 사도 어떤 분이에요? 교회 역사, 선교 역사를 만들어내신 분이고, 더 놀라운 사실, 기독교가 기독교 될 수 있었던 것은 기독교의 조직신학이 어디서부터 이게 정립됐다고 말할 수 있냐면 바울로부터 나온 겁니다. 바울이 13개의 서신을 썼고요. 그 서신들을 정리하면서 기독교의 교리들이 정립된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를 기독교 되게 한 건 그 중요한 역할이 바울로부터 왔다고 해도 틀리지가 않습니다. 성경에 굉장히 많은 성경을 썼거든요. 그러나 그는 결코 교만하지 않습니다. 여기도 말씀하잖아요. 자신을 쳐서 복종하여 버림받을 존재가 되지 않기 위해 오늘도 나는 힘쓴다 말하고 있습니다. 늘 겸손한 자리로 내려갔어요. 하물며 우리는 어떠하겠습니까? 바울 사도 같은 분도 이렇게 겸손하기 위하여 자기의 죄된 본성들을 늘 쳐서 복종시켰다면 우리는 어떠해야 되겠어요? 근데도 우리는 끊임없이 틈만 나면 어깨 디밀라고 그러고 명함 내밀라고 그래요. 어깨 디밀지 마시고 명함 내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하라고요? 영광의 창과 감사방패, 항상 이거 딱 드시고 반응하셔요. 여러분이 잘한 것은요, 하나님이 반드시 갚으십니다. 반드시. 사람 앞에 상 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상 받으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께 받을 상이 없다니까요. 아껴두세요. 하나님께 드리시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놀랍게 갚으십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첫째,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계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세요. 그럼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 당신의 백성들을 거룩하게 빚으시는 겁니다. 이 일을 위해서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으세요. 매를 들어서라도 거룩한 백성 만드신다고요. 이 뜻을 안다면 오늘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 어딘지 아시겠죠? 마음을 드리는 자리로 가십시오. 그냥 형식만 남는 그런 신앙 되지 마시고요. 정말 마음을 드리는 신앙으로 나아가세요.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해 때로 인생의 채찍도 드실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때마다 늘 마음과 삶을 거룩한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죄를 짓고 또 인생의 위기가 왔을 때 새벽에 눈이 떠지셔야 돼요. 잠이 안 와요. 여러분, 인생에 정말 역경을 만나보세요. 잠이 안 옵니다. 잠이 올 리가 없죠. 근데 세상과 그리스도인 다른 점은 세상 사람들은 불면증에 고통받는데 그리스도인들은 새벽에 눈 떠서 기도의 자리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해 보셔요. 하나님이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그러므로 겉만 치장하지 마시고 꼭 마음을 들여다보시길 바라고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우리 주님 아세요. 그걸 좀 결단하세요. 두 번째, 교만하지 마십시오. 교만하시면 안 돼요. 내가 조금 안다고, 내가 조금 쓰임받았다고 교만하는 순간 그 교만이 심판의 근거가 됩니다. 매의 근거가 돼요. 오늘도 내가 거룩한 백성이고 교만한 자가 아니라는 것 딱 한 가지로만 확인됩니다. 하나님 말씀 붙드는 것. 이걸로만 알 수 있어요. 그 말씀 붙들 때 거룩해지는 거고요. 그 말씀 붙드는 걸 봐야 그가 교만한 자가 아니라 겸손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제단을 함부로 여겼던 이방 나라들이 다 심판받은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를 귀히 여기시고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늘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실 수 있다면, 여기 계신 분들은 그런 분 없겠지만 오늘 이방 나라의 가장 큰 실수는 하나님 제단을 짓밟은 거거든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하나님의 교회를 향해 절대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를 꼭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의 교회에서 이루어져야 될 것들은 예배고요, 사랑의 고백드리고 용서고 또 서로를 세워가는 위로와 격려와 이런 모습들이 교회에 있어야 될 것이에요. 하나님의 교회를 가벼이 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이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 제가 교회론 설명드렸잖아요, 주일날. 이 잘못된 교회론 갖고 있으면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존귀히 여기시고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교회고 모여있는 우리가 교회입니다. 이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누군가는 하겠지 그런 거 마시고요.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마음으로 헌신하셔야 됩니다. 목사님이 하겠지. 예, 제가 뭘 어떻게 해요. 저 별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저도 그냥 한 지체라니까요. 한 지체. 예, 여러분들도 하나하나의 지체들입니다. 다 자기 역할 해주셔야 돼요. 우리 스키 드라마 보셨잖아요. 똥꼬 정말 중요해요. 똥꼬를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우리 모두는 그렇게 다 자기 역할을 해야만 건강한 몸이 돼요. 나 하나쯤이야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자꾸 남에게 미루고 뒤로 빠지시면 안 됩니다. 예, 몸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헌신할 수 있는 만큼은 힘껏 헌신하시죠. 헌신이란 말 자체가 조금 더 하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것만큼만 하는 게 아니고 힘에 닿도록 하는 겁니다. 조금 더 해야 돼요. 근데 이걸 억지로 하면 소용이 없고요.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와 자원함으로 하는 겁니다. 그게 신앙생활의 매력이에요. 주님이 나를 십자가를 통하여 죄로부터 자유케 하셨으니 내게 주신 이 자유로 하나님의 종이 되기로 결단하는 게 그게 아름다운 헌신인 겁니다. 그 일들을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엄청 아멘 시키더라고요. 집회에서 막, 귀찮을 정도로 막 계속 아멘 아멘. 왠 줄 아세요? 다 이유가 있어요. 제가 주일 일부 예배 때 청소년들한테 엄청 강조하는데요. 입을 열어야 기적이 시작됩니다. 이 부흥 강사들은 이걸 알아요. 그러니까 자꾸 아멘 시키는 거예요. 자꾸 아멘 시키고 손을 자꾸 하늘로 들게 시키고 자꾸. 왜냐면 몸이 움직이고 입이 열리면요, 기적이 시작돼요. 생각이 확 바뀌기 시작하고 마음이 확 열려요. 근데 이렇게 공손하게 앉아서 입도 안 열고 앉아있으니 공손하게 집에 가시는 거죠. 이제. 그러지 마시고 금요일만큼은 정말 아멘 억지로 시키는 건 아우 싫어요. 저는 싫은데 아, 내 은혜 받게 하려면 시켜야겠다. 제가 오늘도 보면서 제 뒤에요, 아가페 교회라는 애들이 앉았는데 얼마나 시끄럽게 아멘을 하는지요. 뭐 조금만 누가 나오면 와! 막 뒤에서 애들이 몇 명, 한 6명밖에 안 되는데 훈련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아가페 교회 이름도 안 까먹어. 아가페 교회. 깜짝 놀라서 계속 막 소리 지르고 아멘 막 와! 막 소리 지르고.
<laughs> 도전이 많이 됐습니다. 여러분 입을 열어 하나님 찬양하시고 기도하시고 오늘 밤에도 조용히 묵상하다 가지 마시고 묵상 기도일 때가 있어요. 그때 묵상 기도하시고 금요일 밤에는 부르짖어 기도하시고 입을 열어 기도하시고 손을 들고 기도하시고 그렇게 해보세요. 생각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는 걸 경험할 겁니다. 달라져야죠. 우리 여기 그냥 거저왔다 거저가면 안 되잖아요. 제가 목사로서 정말 막 애절해요. 이곳에 여러분 시간을 내고 정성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그냥 돌아가시면 안 되잖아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받고 돌아가시길 축복합니다.